안녕하십니까, 한국남자입니다. 네, 오늘은 비엠더블유에서 새롭게 출시한 자동차는 아니고요, 인터페이스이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아이드라이브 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드라이브가 어느덧 버전 팔까지 나온 거네요. 그러니까 처음 이 idrive 나온 게 제 기억으로는 이천이 년식 bmw 칠 시리즈에 적용되어서 나왔었어요. 그 당시에 한국에서 비엠더블유를 팔았던 뭐 코롱모터스라든가 도이치모터스 이런 곳에서 bmw 칠 시리즈를 사는 운전자들한테 특별히 또 이렇게 아이드라이브를 작동할 수 있는 교육도 하고 뭐 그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거의 이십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새로운 그 아이드라이브 팔을 만들어내면서 좀 더 운전자와 자동차 간의 밀접한 소통 능력이라든가 그리고 프로그램 능력, 처리하는 속도의 능력 이런 것들이 많이 향상됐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이번에 새로 나온 bmw 아이드라이브 팔에는 어떤 기능이 들어가 있고 어떻게 바뀌어 나갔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하드웨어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출시한 아이드라이브 팔은 세 가지 화면에 적용을 한다고 해요. 근데 그 세 가지 화면 중에 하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고요. 그 나머지 두 개는 instrument panel, 그러니까 계기판이죠. 그리고 하나는 센터 모니터, 이렇게 세 군데 표시가 되는데, 기존의 아이드라이브는 센터 모니터 중심의 표현 방법을 가졌다고 하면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아이드라이브 팔 같은 경우는 운전자가 볼 수 있는 이 모든 화면의 idrive 시스템과 연결이 되면서 좀 더 적극적인 표시 방법을 이뤄냈다고 합니다. 화면의 사이즈를 보게 되면 일단 계기판의 사이즈는 십이 점 삼 인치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센터 모니터 화면 같은 경우는 십사 점 구 인치의 화면을 이루는데, 그 화면 같은 경우는 커브드로 이렇게 약간 휘어진 형태의 모니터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bmw 아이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mw 아이디라고 하면 말 그대로 운전자의 하나의 특성화가 된 여러 가지 부분을 차가 가지고 있고, 또 이 데이터를 운전자한테 다시 보내줌으로써 운전자가 언제라도 편하게 접근할 수 있고, 특별히 많은 스위치나 터치를 하지 않더라도 평소에 차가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데이터를 나중에 어떤 상황이나 운전자에 맞춰서 이렇게 다시 세팅값을 내보내는 그런 기능을 하는 가장 비엠더블유에서 자랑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갖고 있는 비엠더블유의 데이터는 운전자로부터 받는 데이터도 있지만 실제 이 아이드라이브 팔부터는 천사백만 대 이상에서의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오면서 실제 그 차들이 다니는 그 지역의 어떤 온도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떤 실내 온도 세팅을 하거나 뭐 시트 온도 조절을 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거에 맞춰서 이 운전자가 그 온도나 아니면 그 지역을 주행할 때 아, 이 정도면 적당하겠다 해서 운전자가 입력을 하지 않더라도 능동적으로 운전자한테 이렇게 먼저 출력을 해주는, 결국은 운전자가 특별히 뭐 더 추위를 타거나 더 더위를 탄다 이런 상황이 아닌 이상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갖고 있는 평준화된 데이터 값을 보내주니까 많은 운전자들은 실제 기온 변화나 뭐 날씨 변화에 따라서 특별히 더 세팅을 하지 않더라도 차가 알아서 세팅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아, 이 부분은 상당히 편할 것도 같은데 저같이 이렇게 더위를 많이 타거나 특별한 온도를 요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개인적으로 뭐 겨울에도 에어컨을 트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런 사람들한테는 특별히 기능적으로 더 좋겠다 이렇게 받아들여지진 않을 것 같네요. 하지만 많은 운전자들은 기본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차가 스스로 해주는 부분에 대해서 좀 감탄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bmw iDrive 하면은 센터 콘솔 박스 쪽에 보이는 조그 셔틀이 있잖아요. 근데 이 조그 셔틀은 항상 이 iDrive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없어진다 아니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이 많았는데 기존의 조그 셔틀 기능은 그대로 갖고 있는 그런 물리적인 버튼들이 그대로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bmw 운전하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새로 비엠더블유를 사시는 분들도 비엠더블유가 기존에 갖고 있는 특징적인 부분을 잃지 않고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 개인적으로는 좀 반가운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기존의 조그 셔틀과 마찬가지로 그 원형 안에는 정전 방식으로 이루어진 터치를 통해서 센터 모니터를 조정할 수 있게 그대로 그 기능을 할 수 있게 한다고 하니까요. 이번 아이드라이브 팔에는 없어지지 않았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네요. 그리고 이 조그 셔틀 이용하면서 항상 편하다고 생각했는데 실제 볼륨 스위치 있잖아요. 조그 셔틀 밑에 별도로 그 볼륨을 조정할 수 있는 스위치를 둔다고 하니까요. 비엠더블유는 그동안에 이 스위치를 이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죠. 반면에 이제 뭐 메르세데스 벤츠라든가 아우디라든가 이런 차들은 별도의 볼륨 스위치를 통해서 운전자나 탑승자가 바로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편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비엠더블유에서도 드디어 이런 부분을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적용된 그 센터 모니터의 형태를 보게 된다면 비엠더블유가 항상 운전자가 편하게 볼 수 있거나 이렇게 손이 닿을 수 있게 각도 자체가 운전자 쪽으로 기울어진 이런 부분을 많이 사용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그 모니터 시스템은 커브들을 이용하면서 운전자 쪽으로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서 이 역시도 운전자가 편하게 터치하거나 볼 수 있게 구성했다고 하고요. 새롭게 적용한 모니터의 해상도 역시 상당히 고해상도로 이루어져 있고 뭐 데이터로는 이백 피피아이라고 합니다. 이 피피아이가 pixel per inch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일 인치 안에 들어가는 그 픽셀의 수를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상당히 고화질 모니터로 이루어졌다고 하니까요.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기존의 bmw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왠지 계기판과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 앞유리에 반사되는 방법을 했는데 이번에 새롭게 나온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계기판 위치에서 살짝 위로 올라간, 그러니까 시야가 많이 분산되지 않으면서 볼 수 있는 위치로 변경이 됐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떨지 저 개인적으로 상당히 궁금한 부분이고, 기존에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이렇게 넉넉히 보고 가게 될 때 계기판에 있는 정보가 눈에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플랫 타이어라든가 기름느라든가 이런 경고가 경고음이 없을 때는 계기판에 들어온 부분을 봐야 되는데 캐치를 못하는 적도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환영할 만하고 정말 시야에 어지러움 없이 눈에 잘 들어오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에서 종합적으로 얘기하기로는 뭐 영어로 Act, Locate, Inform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Act 같은 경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나타나는 상황, Locate 같은 경우는 계기판에 나타나는 상황, 그리고 Inform 같은 경우는 센터 모니터에 나타나는 상황인데요. 결국은 Act, 운전자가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어느 방향으로 운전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차가 이러니까 운전자가 어떻게 해라라는 여러 가지 차가 운전자한테 내리는 일종의 명령이겠죠. 아니면 안내해주는 상황, 이런 것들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중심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요. Locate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차가 현재 있는 위치라든가 아니면 달리고 있는 속도, 차의 여러 가지 현재 상황을 나타내는 부분인데 이거는 이제 계기판에 중심적으로 나타내는 부분이고, Inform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일종의 현재 상황일 수는 있지만 차가 움직이는 상황보다는 차가 운전자한테 주는 현재 나오는 음악이라든가 아니면 주변 날씨 아니면 뉴스 이런 것들을 표시해주는 순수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갖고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센터 모니터에 나타낸다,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 기존과 크게 다른 부분은 아니에요. 그냥 말을 좀 멋있게 하려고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글쎄요, 뭐 좀 다른 부분이 있긴 있겠죠. 그리고 instrument cluster에 나타나는 그 디자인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고 합니다. 비엠더블유에서 말한 그 세 가지의 영어 표현 방법은 드라이브, 포커스, 갤러리 뭐 이렇게 있어요. 그 중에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가장 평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알피엠 표시가 되고 속도 게이지가 표시되고 현재 뭐 내비게이션 상의 어떤 차의 위치라든가 기본적인 전반적인 정보, 그리고 수온, 유온 게이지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차가 현재 구현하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이나 상태 등을 표현하는 부분이고요. 포커스는 말 그대로 포커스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속도만을 보고 싶다, 아니면 알피엠만을 보고 싶다, 아니면 차의 현재 어떤 기능이 보고 싶다 했을 때 그 기능만 확대돼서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속도 같은 경우는 계기판이 디지털 계기판이나 아니면 디지털 숫자가 나타나는 그 속도 게이지가 아주 크게 나오고 나머지 기능들은 아주 작게 나타난다거나 아니면 아예 없애버리는 이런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갤러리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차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기능이나 상황들은 아주 작게 보여주고 운전자가 원하는 어떤 그림의 형태라든가 아니면 디자인의 형태를 더 크게 표현함으로써 뭐 나아가서는 내비게이션만도 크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나타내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instrument panel의 디자인을 iDrive 세븐까지는 비엠더블유에서 지정한 방식으로 결국 운전자가 많이 건드리지 못하는 이런 디자인으로 했었는데, 이번에 나온 iDrive eight 같은 경우는 다른 독일 브랜드인 아우디라든가 메르세데스 벤츠의 어떤 크게 변화되는 디자인을 비엠더블유에서도 구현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iDrive 팔의 어떤 하드웨어적인 부분이나 디자인적인 부분 그리고 형태적인 부분을 봤는데, 그러면 비엠더블유가 인식하는 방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그 제스처 컨트롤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도 상당히 업그레이드 됐다고 합니다. 근데 구체적인 어떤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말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업그레이드 됐는지 이 부분이 상당히 궁금한데, 일단 거기에 같이 포함돼서 말씀드릴 수 있는 그 음성 명령 부분이 상당히 강화됐다고 그래요. 기존에는 문법적이나 사용되는 단어 자체를 좀 더 사전적이거나 아니면 구어체보다 문어체에 가깝게 이렇게 말을 해야 알아듣는 부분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그 구어체라든가 문장들의 데이터베이스를 많이 만들어서 차에 입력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가 좀 더 편하게 얘기해도 차가 다 알아듣고 그리고 표현할 수 있게 이렇게 했다고 하고요. 목소리뿐만 아니라 운전자 얼굴도 이렇게 인식할 수 있게 했대요. 근데 이 얼굴을 인식했다는 부분 자체가 비엠더블유가 갖고 있는 프로필에 들어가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연계해서 말하진 않았거든요. 단지 어떤 운전자의 얼굴을 통해서 뭐 눈을 깜빡인다거나 고개를 돌린다거나 뭐 이런 형태를 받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한 설명이 없어서 아이드라이브 팔의 사용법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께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재밌는 기능이 하나가 있어요. 차에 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운전자가 타고 있고 옆에 passenger side에 탑승객이 있고요. 그런데 BMW iDrive 팔은 어떤 사람이 명령했는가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그 명령한 사람에 따라서 차가 표현해 주는 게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전자가 어떤 명령을 했을 때는 당연히 운전자가 평소에 보는 센터 모니터라든가 아니면 계기판을 통해서 이렇게 표시를 하게 해주고요. passenger side에 앉은 그 승객이 어떤 명령을 내렸을 때는 passenger side에서 보기 편하게 모니터 우측 상단 쪽에 이렇게 표시를 따로 해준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뭐 내가 누군데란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그 명령한 사람이 어디에 앉아 있는지 스스로 파악을 해서 그 사람한테 답이나 표현해 주는 것들을 명령을 내린 사람이 보기 편하게 해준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는 뒷자리에 앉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얘기했을 때 뒷자리 모니터에만 표현해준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비엠더블유에서는 뒷자리 부분까지는 얘기하진 않았네요. 자, 그러면 BMW 아이디라는 것에 입력되어 있는 운전자가 차에 접근했을 때 차가 취하는 동작을 한번 보게 되면요. 이 BMW iDrive 팔뿐만 아니라 iDrive 세븐에도 적용을 했었던 운전자가 굳이 차키의 락, 언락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차에 다가갔을 때 차가 문이 열리고, 그리고 차에서 떠날 때 차문을 잠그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차문이 잠겨지는 이런 기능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기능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자세하게 그 기능을 보자면 일단 차 근처 약 삼 미터에 접근했을 때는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 그리고 실내등, 즉 일종의 웰컴 라이트죠. 그런 라이트가 켜지게 되고요. 차가 운전자를 인식하는 방법은 BMW 앱이 깔려있는 스마트폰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디지털 키를 갖고 있을 때, 그러니까 일반 키 fob이에요. 리모컨 키를 갖고 있을 때 이런 기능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더 가까이 일 점 오 미터 정도 가게 되면 차 문이 열리고 그 바닥에 왜 BMW 마크라든가 차 이름이 이렇게 새겨지는 라이트가 점등이 되면서 운전자가 편하게 탑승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잡혀 있었다면 자동으로 켜주는 기능도 이때 하는 거고요. 그리고 문을 열고 차에 앉게 되면 시트의 위치라든가 여러 가지 실내 등 그리고 화면 이런 것들이 기존의 설정에 맞게 이렇게 표시가 다 되게 되고, 거기에 시트의 열선이라든가 핸들의 열선 이런 기능들이 다 포함돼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물론 히팅 기능 같은 경우는 미리 시간을 입력했을 때 차의 접근과 상관없이 차 스스로 히터 기능을 작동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저도 예전에 앱을 통해서 이 부분을 설정을 해서 사용해 봤는데 아주 추운 겨울엔 좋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출근 시간이 일정하거나 차 사용 시간이 일정했을 때 이 기능이 좀 더 활성화가 될 것 같고요. 뭐 프리랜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차를 주기적으로 운행하지 않을 때는 어떤 시간에 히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세팅이 크게 뭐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단지 차 타기 전에 한 삼 분 전 차 실내를 좀 따뜻하게 한다거나 이럴 때는 좋을 수 있는데, 이거는 그때 그때 이렇게 별도로 입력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다 포함된 이름이 있어요. BMW My Mode라는 것인데요. BMW My Mode는 최고 열 가지 다른 기능을 입력을 해놓을 수 있고, 여기에 따라서 운전자가 차를 탔을 때 바로 편안하게 주행을 시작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하니까요. 기존에 이 기능을 많이 사용했던 분들은 좀 더 기대가 많이 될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물론 이 기능에는 뭐 드라이브 모드도 다 포함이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오디오 기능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됐다고 하니까요. 어느 정도 기능을 하고 있을지 아니면 차가 얼마만큼 커스터마이징을 해줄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상당히 궁금하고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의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에서 제공받는 여러 가지 교통 데이터를 통해서 차의 막힘이라든가 아니면 길의 공사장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표시해 줬었는데요. 이 기능을 포함하면은 물론이고 주변에 다니는 다른 BMW 자동차의 상황들을 스스로 데이터를 가져와서 클라우드라는 부분, 그러니까 결국은 BMW 데이터의 저장 창고겠죠. 클라우드 부분에 저장을 해놓고 그 데이터가 필요한 운전자들에게 자동으로 그 데이터를 보내줌으로써 기존의 내비게이션에 표현됐던 길 막힌 부분이라든가 공사장 부분 이런 부분들이 약간은 시차의 오류가 있었는데 그 부분을 상당히 많이 줄였다고 해요. 실시간으로 거의 데이터를 보내고 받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운전자들한테 더 현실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기능을 한다고 하고요. 그런데 이거 자체가 운전자가 알아보려고 하지 않더라도 매일 다니는 출퇴근하는 어떤 길이라든가 아니면 자주 다니는 곳은 차 자체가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그 부분이 막혔을 때 어느 정도 이 길로 돌아가라라는 부분을 자동적으로 표현을 해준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긴 한데 이미 구글 맵에는 이 기능이 있어요. 이 구글 맵을 사용해서 차를 타다가 보면 섬뜩할 때가 있는데 내가 어디 갈지도 모르는데 갑자기 차를 타고 운전하기 시작하니까 구글에서 알려주는 거예요. 야, 너 여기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려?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어, 얘가 어떻게 알았지? 보면은 벌써 제가 자주 다니는 길을 구글 맵이 다 파악을 해서 얘는 여기 갈 것이야 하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편할 수도 있고 좀 놀라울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기분이 나쁠 때도 있더라고요. 여기 가는 거 맞는데 얘가 어떻게 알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뭔가 나의 비밀을 알고 있는 듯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읽히고 있구나 이런 기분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그게 별로 좋진 않았는데 이 기능이 bmw 그 iDrive 팔에는 기본 프로그램으로 탑재가 된다고 하니까요. 아, 물론 기존의 여러 가지 자동차 회사 앱이나 아니면 구글 맵의 내비게이션을 이용하셨던 부분이라면 어떤 기능이 되는지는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이 다른 운전자들한테 좋은 효과를 준다고 하니까요. 환영을 해야 되지만 결국은 개인정보를 빼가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도 좀 들게 해서 한편으로는 찝찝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나온 bmw iDrive 팔은 기존의 bmw iDrive 세븐보다는 약간의 강화된 기능이라든가 좀 더 업그레이드된 기능이 있지만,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 데이터 수집과 그 데이터를 통해 운전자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상황들을 보내는 커뮤니케이션이 강화됐다라는 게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운전자가 사용을 할 때 기존의 획일적인 데이터 값을 받았다고 하면 거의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현재 상황을 현실감 있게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이 추가된 부분이 있으니까 비엠더블유를 운전하는 운전자로서는 환영할 만한 하나의 인터페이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적절하게 잘 사용하게 된다면 비엠더블유를 운전하면서 운전하는 재미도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bmw iDrive가 갖고 있는 데이터 처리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더 월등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비교해서 뒤떨어지지 않거나 좀 더 나을 수 있을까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해집니다. 특히 최근에는 독일차들의 이런 인터페이스라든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자체가 획일적인 데이터 기반으로 한다기보다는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하고 보내지는 과정에 많이 역할을 하면서 운전하는 재미를 좀 더 배가시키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비엠더블유에서도 이 부분을 놓치지 않고 아이드라이브 팔에 포함을 시켰다고 하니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메르세데스 벤츠 엠비유엑스하고 분명히 경쟁하는 느낌으로 이 프로그램이 출시가 된 것 같으니까 이미 경쟁 관계에 있는 이 두 브랜드의 어떤 인터페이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앞으로 발전해 나가는 걸 보는 것도 상당한 독일차 팬들이 느끼는 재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아우디도 포함이 될 수 있고요. 아우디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이 정도의 인터페이스가 나오진 않았지만 곧 아우디에서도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가 추가돼서 업데이트 될 예정이니까요. 독일 삼 사가 갖고 있는 이런 기능들을 앞으로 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럼 아이드라이브 팔은 어느 차에 달려 나오냐? 네, 처음에 아이드라이브 팔이 적용되는 차는 bmw 아이엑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i4 세단에 적용할 예정이고요. 결국은 전기차에 먼저 들어간다는 거죠. 추후 이천이십이 년도 이후에는 점차 이제 새로 출시하는 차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될 거라 하고요. 기존에 갖고 있던 아이드라이브 세븐에는 이 프로그램이 업데이트 되지 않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드라이브 팔을 사용하고 싶은 사람들은 새 차를 사야 된다라는 게 또 bmw 측의 설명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드라이브 팔이 적용된 bmw i4라는 차가 오늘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발표에서는 전반적으로 이 차를 모두 소개하는 그런 시간은 아니고 외형 디자인이라든가 이 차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성능 정도를 발표한 시간으로서 추후에 아주 자세한 내용을 가지고 정식 발표회를 가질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그때 정식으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이 차를 잠깐만 둘러보게 되면 일단 외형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아이포라는 이름이 있어서 그런지 사 시리즈가 갖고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을 그대로 이제 적용을 했고, 사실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앞으로 오 시리즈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요. 어, 앞으로 나온 bmw 차가 대략 이 형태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다 적용될 거라고 일단 예상을 하고 계시면 크게 다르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아이포에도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됐고, 차 전반적인 모양을 보면 이 시리즈 그란 쿠페보다 약간 좀 큰 것 같은 느낌 정도를 띠게 되는 것 같네요. 이건 뭐 개인적인 느낌이니까 보는 사람마다 약간은 좀 다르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완충해서 갈 수 있는 총 주행거리가 사백칠십오 킬로미터 정도라고 하고요. 제로백 성능은 사 초에서 사 초대 초반이 나타날 거라고 합니다. 거기에 총 출력이 오백삼십 마력이 나타남으로써 포르쉐 타이칸 포에스나 아니면 아우디 이트론 지티보다도 좀 더 높은 마력을 나타내고 있어서요. 나중에 이 차의 가격이 어느 정도로 정해질지 귀추가 살짝 주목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할 때는 뭐 가격이라든가 뭐 실내 인테리어, 전기의 쓰임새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이렇게 발표되진 않았어요. 나중에 bmw 아이포가 공식적으로 출시될 때 여러분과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bmw i4 같은 경우는 빠르면 올해, 늦어도 내년 초에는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비엠더블유에서 새롭게 나올 전기차인 이 아이포와 ix 어떤 느낌으로 처음에 다가올지 상당히 궁금할 뿐더러 앞으로 비엠더블유에서는 이천삼십 년까지 비엠더블유에서 출시하는 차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전기차로 출시한다고 하니까요. 이번에 나올 이 아이포와 아이엑스에 대한 기대감을 좀 더 높이게 하는 것도 사실로 보이네요. 아무튼 bmw iDrive 팔에 대해서 알아본 시간을 가졌고, 거기에 발맞춰서 새롭게 발표한 bmw i4 그란쿠페에 대해서도 살짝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